지난 시간 우리는 이 지구별에서 우리가 처한 환경, 우리가 마주하는 상황들이 우리 자신의 선택의 결과로 인한 것이라는 사실에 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지요. 이 지구별과 이곳에서의 삶의 환경을 우리 스스로 선택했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될 때 내가 처한 현실, 조건, 상황들을 보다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며 또 이러한 상황들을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때때로 마주하는 삶의 시련들, 비극들을 감당하기에는 그것이 내 선택의 결과라는 사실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납득하기 어려운 삶의 상황에 처할 때 별안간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누군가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 학대를 당하거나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을 당하거나 파산하여 경제적 어려움을 겪거나 불의의 사고로 장애를 갖게 되거나 심각한 질병에 걸리거나 하는 경우 우리는 부정적 감정들에 압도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 고통스러운 상황이 나의 선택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것을 받아들인다 해도 그것만으로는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가 힘에 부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난관을 타개할 수 있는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대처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되면 우울감, 좌절감, 절망감, 상실감, 무력감, 분노, 증오, 원한과 같은 부정적 감정에 쉽게 압도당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에 관해서는 이제 다들 잘 아시지요? 부정적 감정으로 우리의 의식을 압도하는 존재들이 있지요? 어둠의 존재들.
수많은 육화를 거치며 오랜 세월 우리가 창조하고 강화해온 에고를 비롯한 내면의 영체들, 개개인의 영혼 속에 창조된 존재들이지요. 그리고 우리 인류의 집단의식에 의해 창조된 집단 영체들, 특히 감정층에 형성된 거대한 부정적 에너지의 덩어리, 부정적 감정 에너지의 블랙홀들이지요. 이외에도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는 어둠의 세력들이 있지요. 이런 존재들이 안팎에서 연합하여 우리의 감정체를 비롯한 내 하위체를 장악하고 통제하려고 하기에 부정적 감정들에 쉽게 압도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보이지 않는 세계와 존재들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면 우리가 이 지구별에서 살아가는 것은 사실상 부정적 에너지의 바다에서 헤엄치고 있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한번 시각화해서 그림으로 보실까요? 이 바다에는 우리를 공격하는 상어들이 활개치고 있는데 그들의 정체가 바로 어둠의 세력들, 즉 악한 영들, 육체 없는 영혼들, 데몬들, 영체들이지요. 우리가 이런 존재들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들의 접근을 차단할 수 있는 영적인 보호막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지요. 우리의 개인적인 에너지장은 이 에너지 바다 속에 있는 하나의 물방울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에너지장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우리를 둘러싼 독성 에너지에 쉽게 압도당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불행한 일을 겪게 되면 우리를 휩쓸어버리는 아주 강한 감정 에너지의 홍수에 의해서 우리의 에너지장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이들은 거대한 비애감에 압도되거나 도저히 벗어날 수 없어 보이는 깊은 우울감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비극을 안겨준 운명이나 신에 대한 커다란 분노에 압도당하기도 하지요.
우리는 이런 예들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지요. 그 많던 재산과 열 자녀를 순식간에 모두 잃고 온몸에 종기가 나서 깨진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는 신세가 된 욥. 비애, 우울감, 분노, 원망, 불안, 두려움의 감정에 압도당한 그는 인내가 한계에 다다르자 억눌렸던 감정들을 봇물처럼 폭파시킵니다. 한번 그 장면을 화면으로 볼까요? 그 후 욥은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태어났던 그날이 없었더라면, 아들을 가졌다고 말하던 그 밤이 없었더라면, 나를 낳던 어머니의 자궁문이 열리지 않았더라면, 내 눈이 슬픔을 보지 않았을 것을, 내가 어머니 배에서 죽어 나왔더라면, 나오자마자 죽었더라면, 어찌하여 어머니의 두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어머니의 가슴이 나에게 젖을 먹였던가? 그렇지 않았다면 나는 편히 누워 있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면 나는 잠자며 쉬고 있을 텐데, 어찌하여 나는 죽은 채 태어나 빛을 보지 못한 아기처럼 묻히지 못했던가? 어찌하여 비참한 사람에게 빛이 주어졌는가? 어찌하여 마음이 괴로운 자에게 생명이 주어졌는가? 아무 미래가 없이 비탄에 빠져 일생을 살아갈 자에게 왜 생명을 주셨는가? 한숨 때문에 먹지 못하며 탄식이 물처럼 쏟아져 나오는구나. 나에게는 평안도 쉼도 안식도 없이 고통만이 찾아오는구나. 큰 비극과 상실을 경험해 본 사람이라면 공명을 느끼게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상실의 아픔을 겪으면서 느끼게 되는 감정들은 그 자체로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지요. 그러나 그런 감정들이 비정상적으로 지속되고 나아가서 우리의 의식을 압도할 때는 문제가 됩니다. 욥은 부정적 감정들에 압도당한 것 같지요. 욥의 영혼, 특히 그의 감정체가 부정적 감정 에너지, 영체들에 의해 장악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류의 집단의식에 의해 창조된 외부의 영체들은 그 에너지의 강도가 내면의 영체에 비할 바가 아니지요.
때로는 이런 부정적 감정 에너지가 우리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려는 어둠의 세력들에 의해서 우리에게로 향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부정적 감정 에너지의 블랙홀과 어둠의 세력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자신의 에너지장을 보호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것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적 도구들이 있지요. 특히 미카엘 대천사에게 보호를 요청하는 기원문은 어둠의 존재들로부터 우리의 에너지장을 보호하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의 의식을 장악하고 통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감정들을 사용한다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은 그 속성상 불안정하고 유동적이며 조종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의 공격으로부터 우리의 감정체를 보호하는 일에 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 강론들에서 감정과 생각, 정체성 간의 관계에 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렸지요. 감정은 생각으로부터 생겨나고 그 생각은 정체감에서 비롯된다고 했지요. 이런 이치를 이해하고 내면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왜곡된 정체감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본래 정체성을 되찾음으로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우리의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지구상의 대다수 사람은 삶이란 기본적으로 안락하고 그 길이 평탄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요. 그러나 이런 인생관은 오늘날의 물질주의와 물질 문명을 창조한 어둠의 세력들에 의해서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프로그래밍 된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부, 젊음, 아름다운 육체와 같은 유한한 것들을 삶의 목적으로 제시하며 그런 것들을 소유하는 것을 이상적인 삶이라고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우리가 티비를 볼 때도 계속해서 접하게 되는 광고들, 바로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있는 이런 생각들을 강화시키는 것들이지요. 그들은 그런 다음 자신들이 제시한 이상적인 삶과는 거리가 먼 어려운 상황 속으로 우리를 몰아넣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좌절하고 낙담하게 하여서 오염된 에너지를 만들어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성되는 오염된 에너지, 진동수가 낮아진 에너지가 어둠의 세력들의 생명양식이라고 했지요. 그걸 훔쳐가기 위한 기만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술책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그들이 심어놓은 거짓된 이미지 대신 삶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고 나에게 닥쳐오는 어려운 상황들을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될 때 먼저 그들은 그 상황이 무언가 잘못됐고 불공정하며 자신들이 그 상황의 희생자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자신의 의식 상태나 삶에 대한 태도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 상황에서 벗어날 궁리만 합니다. 나는 나를 바꿀 생각은 추호도 없어. 의식의 변화니 태도의 변화니 그런 번거로운 건 관심 없고 단지 여기서 빨리 벗어나기만 하면 좋겠어. 그 방법만 알면 돼. 다른 건 필요 없어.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영적 존재로 인식하고 현재의 상황은 우리 스스로 선택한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면 이런 단순한 사고는 좀 더 건설적인 생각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삶이 쉬워야 하고 삶의 길이 평탄해야 한다는 왜곡된 인생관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자연히 그 어려운 상황을 회피의 대상이 아닌 성장의 기회로 볼 것이고 그 난제들 속에 숨겨져 있는 교훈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그 난관을 벗어나는 것에 골몰하기보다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려는 메시지, 그것이 숨기고 있는 하늘 보화를 캐내려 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의 의식과 태도를 바꾸어서 나 자신과 삶과 우주와 신에 대한 이해를 높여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성장의 여정에서 중요한 영적 승리를 얻기 위해 기꺼이 일시적인 어려움을 견뎌낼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그 시련의 상황이 감정적인 고통을 유발할 경우 그 고통의 원인을 추적해서 그것의 뿌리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모든 감정적 고통의 뿌리, 뭐지요? 집착이지요. 감정적 고통의 크기는 집착의 강도에 비례합니다. 집착이 강할수록 고통이 커지는 거지요. 영적 성장의 여정에서 핵심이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우리 안에 집착을 극복하는 것이라고 했지요. 그런데 문제는 집착이란 게 제 눈의 들보처럼 눈에 쉽게 띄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을 수시로 사로잡는 많은 집착들이 잠재의식층에 은밀히 숨어 있습니다. 스텔스 잠수함처럼 말이죠. 그런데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이 감정적 고통을 일으키게 되면 그 고통으로 인해 숨어있던 집착들이 우리의 의식 레이더망에 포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이 은밀히 활동하던 집착들을 들춰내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우리가 그 집착을 극복하게 되면 감정적 고통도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성장의 기회로 보게 되면 비극이 몰고 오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적 고통까지도 영적 성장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시련을 영적 성장의 기회로 보는 관점이 비극을 희극으로 바꾸는 마법의 돌인 셈이지요.